할렐루야, 렘넌트 여러분, 우리 전도학 강의를 맡은 이효 목사입니다. 오늘도 이 시간 잠시 기도하고 바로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이 시간 우리 렘넌트들이 집중하고 은혜 받고 이 언약을 붙잡고 정말로 하나님 앞에 응답을 체험하는 증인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전도학 이 강 메시지입니다. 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어, 우리 렘넌트들이 이 전도학을 통해서 이 복음이 무엇인지, 그리고 현장 전도, 정말 사실적인 전도에 되어지는 전도의 축복을 누리는 중요한 증인들이 되시길 기도합니다. 어, 특별히 이 강 메시지 제목은요, 어, 하나님께서 주신 귀중한 전도자, 렘넌트들이 갖춰야 될 기본이죠. 어, 우리 본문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입니다. 우리 함께 합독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오늘 이 귀중한 말씀을 통해 분명한 응답을 확인하는 시간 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서론에 확인해야 될 말씀이 뭐냐면요. 우리 본문의 내용처럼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고백을 했던 이 베드로, 정말 정확한 이 원색적인 복음을 고백한 거죠. 자, 우리 렘넌트들이 이 복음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고 기도해야 될 중요한 시기이고, 우리 렘넌트 때 이 복음의 은혜를, 이 정말 복음의 귀중한 능력을 체험해야 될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이 복음은요, 모든 것이죠. 우리 인간의 모든 문제의 해결자 되세요. 우리 렘넌트의 모든 문제의 해결자 되십니다. 우리 렘넌트의 복음을 잘못 알아서도 안 되고 또 변질되어서도 안 됩니다. 이 복음은요, 정말로 오직으로 이 복음은 계속해서 전달돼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 우리 렘넌트들이 이 복음을 누리는 렘넌트가 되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 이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질문하셨어요. 과연 지금 따라다니는 많은 무리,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더냐? 그래서 제자들이 대답하죠. 첫 번째로요, 더러는 세례 요한 같다고 합니다. 이 세례 요한은 어마어마한 선지자였어요. 그리고 앞서 천국 복음을 증거했던 멋진 전도자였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세례, 세례 요한의 인생의 말미에, 어, 왕의 어떤 잘못을, 어, 지적을 했어요. 바로잡도록 정의를 부르짖은 거죠. 지금으로 말하면 많은 목사님들이 세상 현장에서 대통령, 정치인들, 엘리트들 잘못한 부분을 지적하고 정죄하고 그리고요, 정의를 부르짖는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뭐냐면요. 우리 전도자, 특히 주의 종들은 복음을 전해야 될 사람들이에요. 정말로 기도해야 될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실질적으로 그 분야의 그 현장에 들어가서 우리가 그 현장을 살릴 사람이 아니라 주의 종을 통해서 많은 평신도들과 렘넌트들이 일어나서 그 현장을 살려내야 됩니다. 우리는 사회 정의 운동, 그리고 정말 우리는 이 사회의 잘못을 바로잡고 뭐 이런 곳에 쓰임받는 전도자가 아니란 거죠. 오직 복음을 위해서 쓰임받아야 될 귀중한 전도자고 주의 종이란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실을 반드시 잊지 말아야 돼요. 어, 예수님께서는 이런 부분들도 가지고 계셨어요. 잘못된 부분을 질책하시고 그리고요, 어, 훈계하시고 그러셨어요. 하지만 그게 본질은 아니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더러는 엘리야 같다 말합니다. 지금 많은 신앙생활하는 많은 분들 중에 이 신비주의를 쫓아가는 분들이 있어요. 신비한 체험을 갈구하고 그리고 이상한 꿈을 꾸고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 말하고요. 이것이 뭔가 복음인 양, 이게 뭐 신앙생활의 모든 것인 양, 여기에 빠져 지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의 능력은 신비한 거잖아요. 그게 잘못된 건 아니에요. 근데 신비주의가 문제인 겁니다. 우리 신앙의 본질은 이게 아닙니다. 자, 그리고 더러는 뭐라 말하죠? 예레미야 같다 말씀합니다. 예레미야는요, 눈물의 선지자라고 말하죠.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나라를 위해서 눈물을 흘리며 기도했던 선지자예요. 그 박애주의에 빠진다는 거죠. 예수님을 마치 예레미야 선지자처럼 불쌍한 사람, 가난한 자를 위해서 울고 그들을 돕고, 물론 이런 사역들을 하셨죠. 근데 이게 본질이 아닌 겁니다. 우리가 박애주의에 빠지면 안 된다는 거죠. 이 시대도 많은 밥을 만들어서 가난한 사람들을 먹이기도 하고 노숙자들을 먹이기도 하고 선행을 베풀고 가난한 사람을 물질적으로 돕고, 네, 너무나도 귀중한 거예요. 그건 당연히 해야 되는 거예요. 하지만 신앙생활의 본질이 아닙니다. 자, 복음을 놓쳐버리면 이렇게 종교생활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라죠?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 합니다. 마치 종교 지도자 중에 한 사람으로. 우리 신앙생활이 완전히 종교로 빠져버렸어요. 복음이 희미해져 버리고 복음은 온데간데 없습니다. 결국 어떻게 되죠? 복음이 없다 보니까요, 신앙생활은요, 종교생활이 되는 거예요. 아무런 힘도 아무런 능력도 없는 신앙생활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 렘넌트들이 꼭 기억해야 돼요. 우리 렘넌트들이 정말 이 복음, 먼저 우리 렘넌트들이 깊이 체험하고 정말 응답을 받는 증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그런 전도자로 부르셨어요. 하나님께서 그런 멋진 렘넌트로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는 뭐 해야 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요, 복음을 확실하게 붙잡아야 돼요. 그냥 복음 아닙니다. 오직 복음이 되셔야 돼요.
복음을 알고 있다 말합니다. 많은 신자들이요, 저도 예수님 압니다. 그리스도 알고 있습니다. 네. 근데요, 신앙생활을 실패하고 있어요. 아무런 힘과 능력이 없어요. 우리가 지금 모든 정신 문제로, 수많은 영적 문제로 정말 이 시대가 무너지고 있어요. 이 시대에 필요한 게 뭐예요? 오직 복음입니다. 우리 렘넌트에게 필요한 건 뭐예요? 오직 복음이에요. 이게 아니면요, 우리 렘넌트들 세상을 살릴, 하나님께서 세상을 살릴 능력을 우리가 어디서 얻을 겁니까? 이 복음 안에서 모든 능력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그리고 이 복음 안에 있는 어마어마한 깊은 은혜를 체험하시길 기도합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 오직 복음을 누리며 어디 속으로 들어가야 될까요? 영적 서밋으로 서야 될 줄 믿습니다. 영적 서밋으로 서서 뭐 하는 거예요? 이삼칠 나라를 살리고 오천 종족을 살리는 증인이 되는 겁니다. 우리 렘넌트의 비전이에요. 우리 렘넌트들이 반드시 붙잡아야 될 기도 제목들이에요. 이걸 위해서 공부하고, 이걸 위해서 성공도 하고, 이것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물질의 경제 축복도 받아야 되는 겁니다. 우리 렘넌트 오늘 이 시간 오직 복음으로 결론하시 바랍니다. 오직 복음을 누리고 복음의 은혜를 체험하도록 기도하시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내용을 확인한 내용이 뭐냐면, 자, 첫 번째는요, 되어져야 될 한 부분이에요. 우리 렘넌트들이 당연하게 되어질 수밖에 없는 부분들입니다. 어떤 거죠? 첫 번째로 종교에 빠지면 안 돼요. 아까도 우리 서론에 얘기를 나눴죠. 마치 예레미야, 엘리야, 그리고 세례요한, 선지자 같은 그런 종교 생활에 빠지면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 렘넌트들은 진짜 오직 원색적인 복음을 누리는 사실적인 렘넌트 전도자의 축복의 삶을 사셔야 돼요. 자, 오늘 베드로가 고백했던 것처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했던 전도자에게 하나님은요 어마어마한 은혜와 축복들을 약속하셨어요. 자, 마태복음 십육 장 십칠 절 십구 절에 말씀하기를 베드로의 고백을 들으시고 감탄하셨죠. 바요나 시몬아, 네가 포기했구나. 이것을 알게 하는 네 혈육이 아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은혜를 주셨구나. 네 믿음의 반석 위에 내가 교회를 세울 것이다. 그리고요, 음부의 권세가 너를 이기지 못하리라. 그리고 천국 열쇠를 내게 줄 것이다. 하늘 보좌의 축복의 문을 여는 천국 열쇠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그 모든 축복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렘넌트들, 당연하게 되어져야 될 축복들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뭐예요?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 절에 그런데 마지막에 뭐라 말씀하시냐? 그리스도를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그리스도를 말하지 말랍니다. 아니, 그리스도를 얘기해야 되는데 그리스도를 말하지 말랍니다. 무슨 말일까요?
그리스도의 이름을 오용하고 있어요. 잘못 사용하고 있어요. 마치 귀신처럼 저기 물건 속에 어떤 공간에 제약되어 있던 귀신 마귀들의 이름처럼 그리스도의 이름을 사용한다는 겁니다. 누가요? 이스라엘 이 유대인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이요. 하나님 믿는 신자들이요. 자, 그리고 이스라엘 그리스도의 이름을 남용한다는 겁니다. 마치 그리스도가 가볍게 여겨질 수밖에 없도록. 우리가 무슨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전도할 때 우리가 뭐 이 그리스도를 믿어주세요. 우리가 이렇게 이게 전도인가요? 우리는 그게 전도가 아니에요. 그리스도를 믿어달라는 거 아닙니다. 우리는 확신을 가지고 그들에게 정말 분명한 자부심과 자존심을 가지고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거예요. 당신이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하면 그 저주와 재앙, 모든 영적인 대물 문제에서 빠져나올 수 없다. 반드시 실패하고 멸망당할 것이다. 확신 있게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거예요. 그리고 믿는 사람, 믿을 수밖에 없는 사람에게 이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 만나도록 우리는 돕는 전도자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무슨 구걸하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함부로 남용하고 오용하고 막 마치 가벼운 귀신 이름처럼 마귀 이름처럼 사용하지 말라는 겁니다. 렘넌트들, 그리스도는 어마어마한 가치, 가치 있는 이름이에요. 그리스도가 정말 필요한 자에게, 그리스도가 정말 필요한 현장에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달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디모데후서 이 장 일 절 말씀에 이 바울이요 가장 사랑하는 제자 디모데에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은혜 속에서 강하라 말씀합니다. 우리 렘넌트들, 그리스도의 안에 있는 그 은혜 속에서 강한 렘넌트들이 되시길 주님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복음 안에 있는 은혜 속에서 아주 강한 렘넌트들이 되세요. 복음을 조금만 누리면, 조금만 기도 속으로 들어가면요, 하나님이 이런 은혜와 힘을 주실 겁니다. 렘넌트들 정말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당연히 되어져야 될 전도자의 우리 응답이고 우리는 반드시 받아야 될 축복들이에요. 자, 그러면 이 두 번째로 뭘 확인해야 될까요? 노력해야 하는 부분들도 있어요. 반드시 필요해요. 우리 렘넌트들이 반드시 필요하고 노력하고 또한 최선을 다하고 도전해야 될 부분이 뭘까요? 첫 번째가 디모데후서 이 장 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은요, 진짜 멋진 전도자로 부르셨어요. 렘넌트들. 기억하십시오. 정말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제자로, 렘넌트 선교사로 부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정말로 힘을 얻으세요. 하나님 주신 언약 붙잡고 기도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조그만 힘을 가지고 학업하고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전도자로 부르셨어요. 최고의 일꾼으로 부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낙오되는 기독교인들이 되면 안 돼요. 많은 우리 기독교인들이요, 신앙생활 하다가요, 실패합니다. 기도하다가 포기해버려요.
그리고 뭐합니까? 신앙생활에 도태되고 낙오됩니다. 우리 렘넌트들 언약 붙잡고 복음을 누리며 낙오되는 기독교인이 아니라 정복하는 기독교인이 되세요. 세상을 살리는 멋진 렘넌트의 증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정말 우리가 언약 붙잡고 도전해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 엘리트를 살리지 못하는 많은 기독교인들이에요. 오히려 세상 현장에서 욕을 먹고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손가락질을 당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세상에 버림을 받고 있어요. 우리 렘넌트들 정말로 엘리트를, 수많은 정치인들, 수많은 하나님 이 대통령까지도 살리는 전도자 렘넌트들로 쓰임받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조금만 복음을 누리고 오직 복음으로 결론하고 진짜 이 복음의 은혜를 날마다 체험하는 렘넌트, 하나님이요 반드시 이 엘리트 현장을 살릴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기능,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 이 현장을 살리는 도구로 사용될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최고의 축복의 응답입니다. 승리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뭐냐면요, 은혜를 오용하면 안 돼요. 잘못 사용하면 안 돼요. 은혜를 정말 다른 것에, 여러분들 하나님 주신 은혜를 가지고 현장과 영혼을 살리는 최고의 귀중한 도구로 사용하셔야 돼요. 이 은혜를 가지고 정말 잘못된 신앙성에 자기의 동기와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잘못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응답도 오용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왜 응답을 받아야 됩니까? 또 무슨 응답을 받기를 원합니까? 육신적인, 물질적인 응답, 경제적 응답이요? 성공이요? 그건 우리의 본질의 응답이 아니에요. 우리 렘넌트는요, 언약적 응답 받으시 바래요. 말씀 성취의 응답을 체험하시길 바랍니다. 정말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렘넌트 되세요. 그것을 위해서 도전하고 그것을 위해서 노력하는 렘넌트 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해야 될 게 뭐냐면 도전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하나님의 절대적인 계획이 맞으면, 하나님의 절대적인 뜻이 맞으면 렘넌트는 도전하는 겁니다. 렘넌트들 언약 붙잡고 도전하세요. 자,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 이십 절에 뭐라 했냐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하나님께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여러분들 이 언약 붙잡고 여러분들 진짜 전도에 도전해보세요.
내 주위의 친구들 영혼을 놓고 기도해 보세요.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이십 절 말씀 때 땅 끝까지 만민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전파하는 Remnant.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여러분들 전도와 선교의 축복을 약속하신 거예요. 여러분들 통해서 세상 현장 이삼칠 오천 종족을 살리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 붙잡고 도전하세요. 학업의 증거를 주실 겁니다. 여러분들 삶 속의 증거를 주실 거예요. 되어지는 전도의 축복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에베소서 육 장 십 절 이십 절 말씀대로 전신갑주를 입으세요. 하나님의 영적 군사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하나님 주신 다섯 가지 확신 있죠? 이 확신으로 무장하세요. 이걸 가지고 전신갑주를 입고 현장에 나가면요, 어떠한 사단의 공격에도 흔들리지 않고 넘어지지 않습니다. 어떠한 힘든 학업 속에서도요, 여러분들 실패하지 않아요. 무너지지 않는다니까요. 우리 렘넌트들이 이 언약 붙잡고 승리하세요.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잖아요. 임마누엘로 여러분들 정말로 하나님께서 사실적으로 함께 하시잖아요. 그걸 믿고 확신하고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요, 여러분들은 반드시 승리해요. 여러분들은 이기는 싸움, 승리할 수밖에 없는 싸움을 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계시록 이 장 일 절 그리고 삼 절, 삼 장 이십 절 말씀까지 여러분들 여호와 이 율법을, 이 귀중한 하나님의 계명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 복이 있도다. 여러분들 언약 붙잡은 렘넌트는요 절대 실패하지 않습니다. 내 속에 언약이 확실하지 않은 말씀이 확신으로 담겨있는 렘넌트는요, 그걸 붙잡고 기도하고 도전하는 렘넌트는요 반드시 세상을 정복하고 승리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힘을 얻으세요. 말씀이 나의 힘이잖아요. 말씀이 나의 능력입니다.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좌우의 어떤 날선거보다 예리해서 내 깊은 것까지 찔러 쪼개고 변화시키고, 그리고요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가 나타나는 어마어마한 증거입니다. 렘넌트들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뭐 해야 되냐면요, 정말 결론적으로 우리는 다른 게 하는 게 아니에요. 정말 앞에 나왔던 메시지 언약들을 붙잡고 궁극적으로 우리는 뭘 받아야 될까요? 하나님 앞에 성령 충만한 영적 힘을 얻는 겁니다. 세상을 정복하는 성령 충만. 여러분들 현장을 살리는 성령 충만. 학업을 정복하는 성령 충만. 여러분들 마가다락방 초대교인들이 너무나도 연약하고 힘이 없어요. 가난합니다. 배운 것도 없어요. 근데 이 연약한 초대교회 성도들이 성령 충만 힘을 얻으니까요, 로마까지 복음하는 어마어마한 시대적인 전도자들로 쓰임받게 됩니다. 우리 렘넌트들 이 성령 충만을 놓고 기도하세요. 진짜 복음을 누리는 렘넌트 맞고 정말 언약 붙잡고 기도 속에 인도받는 렘넌트가 맞으면요, 하나님은요 이 힘 당연히 주십니다. 그래서 이 힘을 가지고 뭐 하겠습니까? 여러분들 현장에 다락방의 응답을 체험하세요. 학교와 개인 집에서도 반드시 다락방 분명한 시스템이 세워지도록 기도하세요. 다락방을 하고 있는 친구들은요, 이 다락방이 플랫폼이 돼서 수많은 또 다른 생명들을 살리는 다락방 전도운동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성령 충만 받으면 가능해요. 되어집니다. 렘넌트를 시절 때 반드시 하나님 이 사실적인 다락방 전도운동의 축복을 누리잖아요. 여러분들은요, 시대를 살리게 될 거예요. 학교 현장에 시스템이 없는 친구들은 시스템이 세워지도록 기도하고, 그리고 개인 내 자신이 정말 양육이 필요하다면요, 개인 다락방이 되도록 기도하시고, 다락방이 지금 되어지고 있는 친구들은요, 렘넌트는요, 학교 현장에 생명도 말씀도 일어날 수밖에 없는 성령 충만함을 체험하는 렘넌트 되시도록 기도하시 바랍니다. 오직 현장을 살리고 전도자 렘넌트의 기본을 갖추는 되어지는 귀중한 은혜를 축복을 누리는 렘넌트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멋지게 승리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길 기도합니다. 정말로 우리 렘넌트들 언약 붙잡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렘넌트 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전도자의 사실적인 기본을 갖추는 우리 렘넌트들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오직 복음의 은혜를 체험하고 오직 복음으로 결론난 렘넌트들로 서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이번 한 주도 멋지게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승리하십시오. 예수는 그리스도.